얼갈이 김치를 담을 거예요. 이게 샀는데 딱 두 단입니다. 이게 그래서 깨끗이 따듬어서 씻었습니다. 그래갖고 바로 간하겠습니다. 여기에 물을 이 리터짜리 다 붓고 소금 이게 한 컵입니다. 이렇게 간해주세요. 혹시나 푹에 있는 거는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세요. 중간에 뒤적뒤적 해주세요. 한 시간 절일 겁니다. 믹서기에 갈 거를 준비하겠습니다. 고추가 세 개, 네 개, 여섯 개입니다. 말린 고추 여섯 개, 그 다음에 양파 반 개, 사과 한 개, 피망이 있어서 피망이 큰 거 두 개, 밥 두 스푼, 이렇게 해서 새우젓갈 두 스푼, 밥숟가락으로 종이컵으로 이게 한 두 컵 될 거예요. 물을 두 컵, 종이컵입니다. 종이컵 두 컵 이렇게 해서 갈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김치 양념할게요. 믹서기에 간 거를 여기다 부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뭐 들어갈 거냐면요, 마늘 크게 두 스푼 들어갑니다. 크게. 생강 한 스푼 여유 있게, 고춧가루 일단 한 컵만 넣고, 그 다음에 양파 반 개 들어가고요. 대파가 없어서 대파 일단 반 개만 넣습니다. 그 대신 전부지 한 주먹 들어갑니다. 멸치 액젓을 컵으로 올게요. 컵으로 지금 반 컵 되거든요. 일단 반 컵 내겠습니다. 살짝 간 한번 볼게요. 음, 간 됐어요. 참깨도 한 스푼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. 바로 담겠습니다. 통 준비하고 장갑을 끼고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간해가지고는 한번 씻었습니다. 물기 뺐습니다. 그래서 버무려 봅시다.
어, 양념은 딱 맞는 것 같아요. 하나 먹어볼까요? 음, 간은 됐습니다. 이거 살살 하는 겁니다. 통에다 담아보겠습니다. 음, 맛있네. 이래서 완성을 했습니다. 저는 또 오늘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